할렐루야. 우리는 왜 태어났습니까? 굉장히 철학적이고 깊은 질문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런 깊은 질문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하죠. 요즘 대학에서 일 학년이 되면, 되면 배우던 그 과목들 중에 예전에는 인문학부에서는 교양 필수로 많이 듣던 과목인데 이 철학이라는 과목이 없어진 곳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대신에 학생들의 관심을 끌기 쉬운 취미, 활동부가 많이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대학이라는 곳에서 그 나이대에 한 번쯤 이런 깊은 사색과 고민을 해볼 기회가 없다면 언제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까? 예전에 이 법륜이라는 승려가 힐링 캠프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우리는 왜 태어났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유가 있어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태어났기 때문에 이유가 있다, 이렇게 대답한 것을 들었습니다. 어, 그럴듯하게 들리기는 하는데 맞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 물론 그분을 비하하고자 함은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믿는 진리의 말씀을 아는 사람들로서 성경적으로 볼 때 그 말씀이 맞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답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태어나는 것은 왜 태어나는 것입니까? 우리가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나라와 의를 이루기 위하여서 태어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목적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의 그 목적을 위하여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기회를 얻는 대로 헌신해야 하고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하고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물음에 대해서 언제라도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당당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또한 그 대답에 걸맞는 삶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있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또한 우리가 질문해 봐야 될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태어난지를 알고 우리의 소명과 사명이 있음을 알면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있어야겠죠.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책임을 맡은 사람이 자리를 비우는 것은 매우 위험한, 자리를 비우는 순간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어떠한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맡은 자리를 제대로 지켜내지 못할 때 우리의 자리가 사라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보면 에베소서를 쓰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은 전도자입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세우신 전도자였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그야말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방을 위하여 이방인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이방인의 선교를 위해서 택한 바 그릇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어디 있어야 될까요? 이방에 있어야겠죠. 이방을 두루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어디에 있습니까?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갇힌 자 되었다. 즉 사도 바울은 지금 어디에 있다고요? 감옥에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어떻게 된? 갇힌 내가. 그렇죠? 에베소서 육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내가 무엇에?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쇠사슬에 매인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이나 결국 모든 것은 다 지금 사도 바울이 어디에? 바로 감옥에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있다라고 스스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실제로 에베소서를 쓴 시기는 그가 로마 일 차에 투옥된 시기로 알려져 있고 거의 같은 시기에 골로새서도 쓰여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감옥에 가는 배경이 되는 이야기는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 등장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특별히 예루살렘에 있는 공회에 참석하여서 그 가운데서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자신의 사도된 것에 대해서 증명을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가운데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둘로 의견이 나눠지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 반면에 사두개인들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둘 사이에 갈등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갈등을 야기시킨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음모가 생기면서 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는 그런 암살 계획이 들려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사실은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이 불의한 사고로 말미암아 죽게 될 경우에 오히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이 천부장이 나서서 이 사도 바울을 그 목숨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안토니아의 성 안에 감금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가이사랴에 있는 헤롯궁으로 옮겨서 또 구금을 시키게 되죠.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오 장에 넘어가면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빌어서 가이사에게 상소를 하게 되고 결국 사도 바울은 로마로 호송을 하게 되어서 로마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 로마의 감옥에 갇히게 되는 순간에 초기 이 년 동안에는 그저 감옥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이 집을 마련된 집 안에서 실제로는 가택연금처럼 한 이 년간을 머무르게 되죠. 그 가운데 있을 때는 주변의 지인들과 오고 갈 수도 있고 또 그 집을 찾아온 사람들과는 만나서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는 감옥에 갇혀서 결국 그 생을 마감하게 되죠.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힌 이 상황 가운데서 지금 이 에베소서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칠 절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천사가, 하나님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둘러 진치고 그를 건지신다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고 천사의 보호함을 받는다고 하면 사도 바울은 어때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신 이 사도 바울에게도 하나님의 이러한 역사가 나타나야 맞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에게 그러한 역사가 하나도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저 감옥에 갇힌 채로 일반적인 죄수와 똑같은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읽어볼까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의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는 로마에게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 물론 이 말씀이 사명의 말씀이고 좋은 말씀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 생각해보면 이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힌 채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신 것도 아니고 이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 사도 바울에게 더해서 너 괜찮냐? 힘들지? 어렵지? 조금만 참아라, 이런 말씀이 아니라 너 그 상태로 그대로 로마까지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마음에 섭섭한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요? 이후로도 사도 바울은요, 죄수로서 호송되어오는 과정 과정 가운데, 그 로마로 가는 과정 가운데 이 바울은 바다에서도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서요, 이 사도 바울을 호송하던 그 배가 전체가 이제 파손의 위기에 놓이게 되죠. 그러나 그때에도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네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그 배 안에서 위태한 배 안 가운데서 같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들을 오히려 격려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누군데요? 죄수인데요. 감옥에 갇혀서 지금 호송되어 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그 죄인의 신분으로서 오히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에게 지금도 복음을, 하나님을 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사도 바울이 헌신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의 상황은 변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전히 그는 감옥 가운데 있고 죄인의 신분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자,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 하면 믿음의 많은 사람들이요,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그 일들을 감당하면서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경험한단 말이죠. 사도행전 십이 장에 가보면 헤롯왕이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죽이고요, 이 일 때문에 백성들이 좋아하는 걸 보고 또 베드로도 잡아들이려고 합니다. 베드로를 잡아다가 이제는 그 베드로를 옥에 가둬놓고 이제 다음 날이면 처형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 가운데 있어요. 이 밤만 지나면 이제 베드로가 처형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입니다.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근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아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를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아멘. 자, 보십시오. 사도 베드로가 경험한 거예요. 이제 내일이면 처형당할 위기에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 사도 베드로에게 천사가 나타나며, 그죠? 그리고 옥문이 열리고 천사로 말미암아 그 묶였던 쇠사슬이 풀리고 그 손에서 다 벗어지고 이제 그 천사를 따라왔더니 이제 그 옥 밖으로 나와서 감옥 밖으로 나와서 거리로 한가운데로 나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 기적이 있는 것이죠. 이 정도 기적이 일어나야 하나님의 사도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구약시대에도요, 이 감옥하면 생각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요셉인데요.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았지만 형들의 질투를 받아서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가죠. 그 가운데 정말 노예 생활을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섬기던 그 주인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그 유혹에 빠지지 않고 그것을 뿌리쳤다는 죄목으로 오히려 그 누명을 쓰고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지하 감옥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고 역사하여 주심으로 그를 결국 어떻게 해요? 건져주시고 또 그를 애굽의 총리의 자리까지 오르게 해 주신다는 말이죠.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아멘. 할렐루야. 자, 하나님께서는요, 요셉의 이 감옥의 인생을 어떻게 해요? 바꾸셔서 역전시키셔서 그의 인생을 애굽의 총리의 인생으로 바꾸어 주셨단 말입니다. 사도 베드로도 요셉도 그 깊은 감옥 속에 있으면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피시고 도우시고 천사들을 보내서 그들의 인생을 바꾸시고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셔서 그들 가운데 그 인생이 감옥의 인생에서 벗어나게 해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정작 지금 이 사도 바울이 갇힌, 위대한 사도 바울이 갇힌 옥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냐 하는 것입니다. 물론 답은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이러한 역사가 없었을까요? 사도 바울도 있었죠. 사도행전 십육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이하에 보면요, 빌립보에서 점치는 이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서 그 귀신을 사도 바울이 쫓아내주는데, 이것으로 말미암아 손해를 입게 된 그 주인들이 이 사도 바울과 실라를 애꿎게 그 관리에게 신고를 하고 또 이들에게 잡아가라고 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 고발 때문에 잡혀가게 되는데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아멘. 그야말로 사도 바울과 실라가요, 이렇게 맞고 그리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발생하죠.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할렐루야. 놀라운 일이 발생하죠. 사도 바울에게도 감옥에서 역사가 일어났다는 말이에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감옥에 있던 모든 죄인들의 옥문이 다 열렸습니다. 놀라운 사건입니다. 바울처럼 사는 사람은요, 이러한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경험을 분명히 했다는 거예요.
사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요, 너무 자유롭게 사는 사람들, 너무 평온하게 사는 사람들은 이런 기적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 정도 기적을 기대하려면요, 못해도 감옥엔 갇혀야 되는 거죠. 사도 바울만큼 고생을 해야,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요, 오히려 여러분 간절히 사모하십시오. 여러분 기대하고 소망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사도 바울과 실라에게요, 이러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같이 갇혀있던 죄인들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동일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 이 기적의 기쁨을 만끽하지 못하는 단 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아멘. 자, 이 감옥에서요, 아무 생각 없이 졸다 못해 자고 있던 간수가 한 명 있었는데, 이 간수가 깨어나 보니 눈앞에 끔찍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다른 죄수들에겐 이것이 기적인데요, 이 간수에게는 이게 어떠한 일보다도 끔찍한 일인 것이죠. 그전에는 아무런 일도 없었고 놀랄 일도 없었고 아무런 일도 발생하지 않았던 이 감옥이었는데, 그래서 그는 평상시처럼 그냥 잠자고 있었는데 이 간수의 인생에 날벼락이 떨어진 것입니다. 그는 너무 좌절해서요, 칼을 빼어 스스로 자결하려고 했다고 말씀합니다. 당시의 로마 간수는요, 죄수가 도망치면 자신의 죽음으로, 자신의 생명으로 그것을 갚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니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마찬가지니까 스스로 죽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순간에 감옥 속에서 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간수는 깜짝 놀랐습니다. 당연히 이런 상황 가운데서 죄수라면 당연히 반응해야 될 그 그냥 일반적인 당연한 반응은 무엇이죠? 도망가야겠죠. 빨리 서둘러 급히 도망가는 게 정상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죄인 하나가 남아서 죽으려고 하는 자신을 말리고 있는 겁니다. 자신이 여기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간수에게는 이 사도 바울의 이러한 모습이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충격적인 마찬가지인데 우리는 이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놀라지 않을 뿐이죠. 우리는 웬만해서는 안 놀라잖아요. 그죠? 우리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다고 해도 그냥 그런 거지 이렇게 생각하죠.
이 당시의 간수에게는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왜 그랬을까요? 왜 다른 사람처럼 도망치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그의 관심사가 달랐습니다. 그 옥에 갇혀있던 모든 죄수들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여기서 살아나갈 것인가가 관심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과 실라는요, 그 감옥 가운데 갇혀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관심사는 뭐냐면 어떻게 하면 영혼들을 구원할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그것이 이들의 관심이었어요. 우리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우리가 여기 있으면서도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하고 어떻게 하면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께로 돌이킬 것인가, 그것이 사도 바울의 관심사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또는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 가족들, 동료들, 또는 그 어떠한 사람이들, 그 사람들에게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까? 어떻게 하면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을 벗어나 볼까? 살아나 볼까? 이것이 우리의 온통 관심사는 아니십니까? 사도 바울은 그의 관심은 그의 상황도 녹록치 않고 감옥 한가운데서 매를 맞고 신음하며 슬퍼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은 그의 관심사는 그 가운데서도 영혼 구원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접근 자체가 완전 달라져 버린 것이죠. 이러한 사도 바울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해 보면요, 이 간수가 어두운 가운데 있었으니까 등불을 달라 해서 이 사도 바울과 실라가 있는 것을 확인하고요, 너무 놀래가지고 이 사람들 앞에 무서워서 떨면서, 그렇게 표현합니다 성경은. 무서워 떨면서 그 앞에 엎드려서 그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갑니다. 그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면서 그들에게 묻죠. 사도 바울에게 묻습니까? 선생님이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참 놀라운 질문 아닙니까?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전해들은 이 간수와 그 가정의 모든 가족들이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믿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얼마나 감격적인 장면입니까? 여러분, 이러한 감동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나 하나 잘, 살, 잘 살겠다고 뛰어나간 사람들에게 이런 감동이 있습니까? 없다는 것이에요. 감동은, 이 구원의 감격, 구원의 감동은요, 내가 아닌 다른 영혼을 주님께로 구원할 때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극동방송 전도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맛을 좀 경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북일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맛을 경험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써낸, 우리가 이름 써내고 우리가 기도한 것밖에 없는데, 내가 직접 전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그 내가 써낸 그 태신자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게 돼서 전화가 와서 너무너무 고마워, 내가 네 덕에 예수님 믿게 됐다, 나 교회 다니게 됐다, 이런 이야기들은 얼마나 큰 기쁨과 감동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예수 믿는 그 감동도 놀랍지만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나를 통해서 구원받게 되고 그 구원의 소망 가지게 되는 그 은혜가, 그 감격이 더 큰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전도 많이 하시는 분들 말씀드리니까요, 전도도 은근 중독성이 있다 그러세요. 전도가 한 번 돼서 전도 잘해가지고 영원히 구원되는 맛을 경험하면요, 그 다음에는 그 맛을 잊지 못해서 전도를 또 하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북일교회 성도들 이런 맛을 겪으시고 우리 전도에 중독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원래 중독이란 말은 좋은 말은 아니지만 전도에는 정말 우리가 정말 너무너무 그 맛을 느껴보기를 축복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자신이 당하는 고통, 괴로움, 그것이 오히려 기쁨과 감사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 일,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는 줄 너희가 알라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당하는 이 고통이, 내가 당하는 이 어려움이 오히려 복음 전파의 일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기쁨으로 여긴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에베소서 삼 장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아멘. 아멘. 이러므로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런 뜻이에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갇힌 자 되었다, 내가 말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왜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바로 이방인들을 위해서, 바로 에베소 교인들 같은 그 예수 믿기를 원하는, 그 예수를 믿어야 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지금 갇힌 자 되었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갇힌 자 된 바울은 사실 갇힌 사람이 아니라 진정 자유한 사람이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진정 자유하십니까? 혹시 이 땅에서 너무 많은 자유를 누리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 자유를 누리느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계획하신 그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또는 여러분을 어렵게 하는 고난들이 있으십니까? 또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가정의 문제나 직장의 문제나 또 여러분 어떠한 문제들이 여러분에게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한 문제 가운데 계시다면 여러분 오히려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갇힌 자 된 바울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 뜻대로 내 마음 같지 않은 내 가정, 내 마음 같지 않은 내 자녀, 내 남편, 내 아내, 또는 내 마음 같지 않은 내 직장, 내 동료들, 또 이 공동체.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지라도 여러분 그것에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그 가운데 세우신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그 소명과 사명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내가 처한 이곳에서 내가 오히려 갇힌 자 된 바울처럼 나도 이 가운데 오히려 스스로 갇힌 자 되어 내가 하나님께 주신 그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위하여, 복음 전하는 이 일을 위하여, 이 영혼, 이 불쌍한 영혼을 주님께로 돌이키기 위하여서 내 이 인생, 내 시간, 내 모든 것을 드려서라도 하나님 앞에 이 사람들을 주님께로 돌이키는 그런 복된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결단하시는 사랑하는 북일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요, 이러한 관점이 되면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내가 있는 그곳이 더 이상 지옥 같은 곳이 아니라 이제는 그곳이 내 사역지가 되는 곳이고, 그곳이 내 전도지가 되는 것이고, 내 선교지가 되어서 내가 그 가운데서 살아가는 의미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